하비 지금 베이비 시트 지금 갖고 와서 씻으려고 그러죠? 응. 어. 어. 그 베이비 시트가 상당히 튼튼하네. 어, 어. 너도 봐. 하비, 어, 조심해. 어, 조심해. 응, 베이비 시트. 거기 있다 베이비 데리고 올 거야. 응. 와, 과자 부스러기가 왜 이렇게 많아. 그냥 물로 대강 한번 씻어줘야겠다. 아니, 물로 말고 물수건으로. 어차피 그 위에다 또 뭐 깔아야 되잖아. 그지? 그지? 이따가 베이비 저기다 동생 데리고 오자. 응? 응. 너, 너가 탔어. 하일이 네가 저거 여지껏 탔어. 알아? 응.
병원에서 저거 저거 우리 하엘이가
하일이가 저거, 저거 때문에 가자, 와.
가자. 저거.
이따가 베이비. 그리고 저거, 얘 여기다 앉혀줘요. 이거 호도, 이거, 이거 이리 와. 이리 와, 이거 하자. 어, 이거 먹은 거 보자.